오늘 이 시간은 두손에서 개발된 굴돌이용 당골막이 시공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커팅기입니다. 커팅기, 전기 커팅기. 또 이렇게 글루건, 핫멜트건이라고도 합니다. 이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. 자, 지금부터 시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긴 것은 굴돌이용으로 외부에서 시공되는 저희 몰딩이라고 합니다. 몰딩. 이렇게 라운드가 된 부분이 굴돌이에 이렇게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이게 기준점이 돼서 당골막이를 일정하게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. 글루건을 사용해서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몰딩을 위치에 부착합니다. 이렇게 잘 붙습니다. 시공하시고 외부에서 시공하는 거, 이 집은 포집인데 내부에서 마감이 없고 외부 마감만 있어서 이렇게 일자형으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나중에 또 다루는 것들은 다른 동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종류가 몇 가지가 됩니다. 글루건을 사용해서 몇 군데 이렇게 고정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, 꼭 누르면 이렇게 붙습니다. 다시 안 붙으면 다시 해서 이렇게 붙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글루건이 작업하실 때 뜨거우니까 몸에 닿으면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한쪽을 시공하고 또 반대쪽을 이렇게 시공하시면 됩니다.
마찬가지 글루건을 사용해서 한 다음에 이렇게 반복적으로 시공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똑같이 합니다. 시공하기가 아주 쉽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이제 안 맞는 부분은 서까래 간격이 안 맞을 경우는 절단을 해야 됩니다. 이런 경우에는 전용 칼을 이용해서 절단을 해서 적당한 크기로 절단해서 끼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잘라줬습니다. 그래서 확인해 보면 됩니다. 맞나 안 맞나? 네, 맞습니다. 맞으면 빼서 글루건을 사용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시공해 주시면 됩니다. 이 구멍마다 폼으로 충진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충분히 충진해서 팽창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각 구멍을 충진해 주면 밀실하게 시공이 됩니다. 이 나무 틈새로 다 해서 이 틈이 없도록 이렇게 개발되어 있습니다. 누구나 조금만 하시면 이렇게 쉽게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밀하게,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 폼들은 떼어내면 깨끗하게 됩니다. 미장을 하게 됩니다. 이상입니다.